최근 도시가스관을 매설하고 아스콘을 덮은 동대구로 이면도로입니다. 다른 도로보다 눈에 띄게 움푹 꺼지고 곳곳에 굵은 균열이 생겨 차가 지나가거나 발을 구르기만 해도 아스팔트 바닥면이 들썩일 정도입니다. 이렇게 굴착 후 포장까지 끝난 도로에서 2년 안에 하자가 발생하면 사업자가 비용을 부담해야 하지만 그런 사례는 찾아보기 힘듭니다. 네, 구청이 이곳 도로에 굴착 작업 허가를 내준 건수는 올 들어만 100건이 넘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부분 침하나 균열이 발생한 지점에 대해 사업자에게 재공사를 지시한 경우는 5건 정도에 불과합니다. 사정이 이런 건 관할 구군청이 사진을 첨부한 서류를 받아 현장 점검도 없이 준공 승인을 내주고 포장 공사 후 발생하는 하자도 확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굴착 현장이 한 해 수천 건에 이르지만 인력 부족으로 현장 실사와 주기적인 관리가 어렵다는 겁니다.
아스팔트 도로 이제 긴급 보수라 그래가지고 그건 제 혼자 맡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매일 이렇게 다 돌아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아니거든요.
사업자에게 하자 보수를 청구할 수 있는 기간도 놓치면서 구청은 해마다 수십억 원의 혈세를 도로 포장에 쏟아붓고 있습니다. 이 같은 도로 하자 관리 부실로 발생한 사고에 대구시에서 지급한 보험금은 지난 5년간 46억 원, 수도권을 제외하고 전국에서 가장 많았습니다. TBC 박정입니다.